네, 안녕하세요. 2020년 10월 27일 서키트 오후 선물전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오후 2시 22분입니다. 자, 우리 코스피 200 선물 312.10포인트 전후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자, 현물 쪽 수급 한번 살펴보시면 외국인들 오늘 코스피 683억 매수를 하고 있고요. 금융투자는 1587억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은 외국인들 오랜만에 좀 많은 금액 매수해주고 있습니다. 2124억 매수해주고 있고요. 기관은 전체적으로 36억 정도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선물 수급 살펴보면 외국인들 1704계약 매도, 금융투자 1320계약 매수, 연기금 353계약 매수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전에 제가 누적 수급을 좀 체크를 해드렸었죠. 외국인들은 매수를 여전히 누적하고 있고 금융투자는 조금은 중립적인 모습으로 바뀌었는데 오늘 추가적인 선물 매수를 하면서 중립보다는 좀 위쪽으로 배팅을 하는 그런 모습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고요. 투신의 경우 그리고 연기금의 경우는 여전히 매도를 누적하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 부분까지 좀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계속 양매도장 말씀드리면서 강약세 분기점을 중심으로 등락만 반복되는 장, 오늘도 매우 적은 폭의 등락만 우리 시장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약세 분기점을 중심으로 위로도 크게 뻗지 못하고 아래로도 크게 꺼지지 못하는 그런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일중 매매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옵션 쪽 한번 체크를 해보면 콜옵션 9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고 풋옵션은 지금 현재 3천만 원 정도 매수를 하고 있네요. 실제 어떤 매매가 진행되는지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중으로 콜옵션 같은 경우는 320, 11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고 317.5, 315 매도를 하고 있죠. 자, 요 매수는 일정 부분 매도를 청산하는 그런 매수라고 볼 수도 있겠고, 어쨌거나 가격이 많이 죽은 상태에서 환매를 진행해서 행사가를 좀 낮춰서 매도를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풋옵션 쪽은 자, 보시면 290, 292.5, 295, 297.5, 300까지도 매도를 진행하고 있고요. 302.5도 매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 위쪽 행사가는 매수를 좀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등가에 좀 가까운 풋옵션 매수를 좀 진행하고 있고, 등가에서 조금 멀리 있는 가두리 하단 쪽에 있는 풋옵션 행사가에 대해서는 매도를 진행하고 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죠? 자, 누적으로 한번 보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은데, 자, 외국인들이 콜옵션 매도를 하면서도 317.5 매수는 누적했었죠. 일시적으로 위쪽으로 한번 시장이 튈 것을 대비하는 그런 해지성 매수가 있었죠.
반대로 자, 이 위쪽으로 풋옵션 매수를 쌓아두는 것은 시장이 밑쪽으로 한 번 정도는 또 변동성을 보여줄 것을 대비하는 매수라고 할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가두리 아래쪽으로 형성된 302.5에서 297.5까지 이 지수대는 이번 만기 전에는 깨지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일시적으로 깨지더라도 만기 전에는 돌려놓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좀 염두에 두고 시장 대응하셔야겠다는 말씀드리고요. 반대로 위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시적으로 슈팅이 나와서 시장이 올라올 수는 있겠으나 320부터 형성된 이런 매도 부분들, 그리고 327.5에 있는 매도 부분들 고려를 할 때 마냥 위쪽으로 뻗어나가기 쉽지 않은 상황이다. 물론 풋옵션 매도 금액 그리고 콜옵션 매도 금액의 절대 수치를 계산해서 뭔가 또 시장을 고려해 봐야 되는 그런 요소들도 분명히 있겠으나 일단 보이는 것만 말씀드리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시장이 위쪽으로 가더라도 일정 부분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연기금의 누적 매매라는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죠. 자, 연기금이 헤지를 걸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이 크게 올라올 것 같으면 연기금은 또 현물 쪽에서 매도를 쏟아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측면을 고려하더라도 시장은 가두리에 묶여있는 양매도성 장이 전개될 가능성이 크다. 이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후장 전략 세우기에 앞서서 강약세 분기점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물 기준 제가 제시해드릴 강약세 분기점은 전일과 동일한 312.20포인트입니다. 종합주가지수 역시나 전일과 동일한 2352포인트를 강약세 분기점으로 제시해드리는데요. 자, 현선물 모두 지금 현재 시간 강약세 분기점을 이탈한 상황입니다. 자, 선물은 제시해드린 자리에서 멀지 않은 위치에 있지만 종합주가지수는 조금 먼 위치에 있죠. 자, 이 두 지수가 엇갈린 흐름을 보일 때 전형적인 양매도장일 가능성이 크다는 말씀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이 뭐 그런 상황이라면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강약세 분기점 우리 시장이 이탈하고 움직인다면 일정 부분 추가적인 변동성이 나올 수 있겠구나, 이 부분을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자, 오후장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상단 1차 저항으로 312.70포인트 제시해드리고요. 2차 저항으로 313.20포인트 제시해드리겠습니다. 하단 지점으로는 1차 311.40포인트, 2차 310.90포인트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312.20포인트가 지지된다면 일단은 강세장은 유지되겠으나 반대로 이 자리가 이탈된다면 우리 시장은 약세장으로 전환되는 상황입니다. 다만 제가 늘 말씀드리다시피 3거래일 정도는 체크를 해야겠죠. 그래서 오늘 약세장으로 전환이 되더라도 금요일까지 약세장이 확정되는지도 체크를 해야 된다. 이 부분 말씀드리는데요. 자, 옵션 포지션만 놓고 보면 약세장이 확정돼서 계속해서 약세장으로 머물 가능성은 제한적이겠죠. 물론 시장을 좀 더 지켜봐야 되고 파생 쪽 포지션, 특히나 풋옵션 쪽 포지션이 바뀔 수 있다는 것도 고려해야겠으나 지금 현재 상황만 놓고 보면 우리 시장이 약세장으로 전환되더라도 가두리 하단보다 아래쪽으로 크게 뻗어나갈 가능성은 좀 제한적인 상황이다. 요 점까지 같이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자, 우리 시장 종가상 312.20포인트를 지지하면서 제한적인 그런 상승만 보여줄지 아니면 312.20포인트를 종가상 이탈하면서 제한적인 하락 변동성을 보여줄지 이 부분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 상황이다. 여기까지 좀 체크해드리면서 오후장 전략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